여러분, 여러 가지 고민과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따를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드리는 진정한 예배가 무엇인지 알려줍니다. 우리의 삶을 예배로 바꾸는 방법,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은 로마서 12장 1-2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합당한 예배니라. 이 세상 풍속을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곧 무엇이 선하고 기뻐하고 온전한 뜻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드리는 진정한 예배에 대한 핵심적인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는 말씀은 우리가 일상 속에서 하나님께 온전히 삶을 드리는 것이 진정한 예배임을 말해줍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단지 예배당에서의 예배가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여야 합니다. 또한 이 세상 풍속을 본받지 말고라는 말은 세상의 가치와 기준에 맞춰 살지 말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가야 한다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단순히 시간을 내어드리는 의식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이 되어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는 말은 우리의 삶과 행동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세상의 기준과 풍속에 휘둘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우리의 마음과 삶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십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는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그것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는 변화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에 따라 살아가는 삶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첫째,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드리세요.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몸과 마음을 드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예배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매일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예배임을 잊지 마세요. 둘째, 세상의 가치와 기준에 맞추지 마세요. 세상은 자주 우리를 다른 기준과 가치관으로 이끌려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에 맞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에서의 예배입니다. 셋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가세요. 마음을 새롭게 하고 변화를 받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실천하는 삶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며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단지 예배당에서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을 드리는 것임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삶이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세상의 기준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살아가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묵상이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이 묵상을 나누고 싶은 분과 함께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예배의 삶을 실천하는 하루 되세요.